확실히 모바일 게임 시장이 대세인가 봅니다. 포트나이트의 피씨 버전을 모바일 버전으로 이식시킨 포트나이트 모바일, 그리고 중국에 이어 북미 서비스를 개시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더 이상 비싼 데스크탑을 맞추지 않고도 간편하게 언제 어디서나 두 게임을 즐길 수 있는데요. 데스크탑의 사양이 좋지 못해 두 게임을 원활하게 플레이하지 못했던 분들에겐 포트나이트와 배틀그라운드의 모바일 버전은 어둠 속 한 줄기 빛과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겠네요. 물론 좋은 스마트폰이 있어야겠죠. 포트나이트 모바일의 경우엔 iOS device에서 실행이 가능하며 안드로이드 디바이스에는 추후 서비스 된다고 하는군요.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은 올해 이월 중국에서 서비스를 시작했으며 현재는 북미, 캐나다에 서비스를 하고 있다는데요. 음, 정식 한국 서비스는 언제 해주려나요? 일단 포트나이트 모바일을 한판 플레이해본 느낌은 간단하게 얘기해보자면 피씨 플랫폼의 캐주얼한 느낌을 그대로 담은 모습입니다. 피씨 버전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매뉴얼이 없어도 바로 원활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수준이며 피씨와 모바일 유저가 함께 게임을 할 수 있는 크로스 플랫폼도 지원한다고 하니 집에 있을 땐 피씨, 밖에 나와선 모바일로 플레이를 할 수 있겠네요. 배틀그라운드 북미 버전은 클라이언트가 다르고 언어가 영문으로 출력이 된다는 것 말고는 기존과 똑같네요. 보시는 것까지도요. 오늘은 간단하게 포트나이트 모바일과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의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은 두 개의 모바일 게임이 기존 피씨 플랫폼과 얼마나 비슷하고 어떤 점이 다른지 비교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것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